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알로에 하르디라고 하는 종류인데요. 어, 이게 이제 어, 거꾸로 자라는 알로에입니다. 그래서 화분에 심어놔도 이파리가 밑으로 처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 보통 이제 절벽이라든가 사면 쪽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밑으로 쭉쭉 이렇게 퍼지면서 어, 자라는 종류입니다. 알로에가 전 세계 한 오백 종류 어, 정도 되고, 교배종까지 하면 육백 종류 정도 되는데, 에, 알로에가 이제 원래 베라, 처음에 이제 베라만 있는 줄 알고 이제 이따가 조사를 해보니까 오백 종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알로에에 감동을 받고 이렇게 이제 여러 종류의 알로에들을 수집을 했는데, 전 세계에 거꾸로 자라는 알로에가 한 세 종류 정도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그 첫 번째 알로에 하르디, 두 번째로 알로에 메리라는 애가 있습니다. 메리, 알로에 메리인데, 어, 메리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확인이 안 돼 가지고 어, 확실히 이제 말씀을 드리기가 그러는데, 어, 다바노리사나라는 그런 이제 종류가 있는데 그거는 본 적이 없어 가지고요. 그래서 요거는 알로에 하르디, 요거 한 업자가 어, 이거 이제 번식을 시켜 가지고, 어, 근데 이제 이게 잘 안 팔려 가지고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한 십 년 전에 처음에 사가지고 이것도 자구들이 꽤 나옵니다. 나오는데 방치했더니 다 사라지고, 지금은 이 정도 크기로 한 두 개 정도, 두, 예, 두세 개 정도 있는 것 같네요. 저 하우스가 지금 두 군데 있어 가지고 찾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보존용으로 그냥 음, 기르고 있습니다. 그냥 노지에다가 길렀는데, 알로에는 서리만 안 맞으면 눈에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종류는 서리만 안 맞으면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꽃은 이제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자라고, 예, 빨간색 꽃이 핍니다. 하르디라는 종류인데, 이파리는 알로에 베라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아보리센스 같은 느낌도 있고 베라 같은 느낌도 있고, 참 특이하죠. 이게 이제 거꾸로 자란다는 게. 그래서 이거는 보존용으로 이렇게 좀 잘 길러야 될 것 같습니다. 자구 나오면 하우스에 다시 넣어 가지고. 알로에 하르디였습니다. 어, 알로에 메일이라는 종류는 아직 제가 이제 본 적이 없, 그 일본에서 아직 누가 이렇게 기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책에서 이제 알로에 메일이라는 그 종류를 봤는데, 그것도 이제 절벽을 타고 이렇게 밑으로 자라는 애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종류는 알로에 하르디, 그리고 알로에 메일이, 알로에 어, 다바노리사나 세 종류가 있습니다. 거꾸로 자라는 그 알로에 중에.
예. 이것도 이제 멸종위기종이라고 하니까 잘 보존해 가지고 어, 알로에 또 연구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